반갑습니다. 추매언니 이서현입니다. 12월도 다 지나갔고요. 2023년도 이제 마무리가 돼갑니다. 올 한 해 모두 고생하셨습니다. 다가오는 2024년에는 모두 대박 나시길 바라면서 12월 마지막 주 일정에 대해서 얘기하겠습니다. 12월 25일 월요일, 기쁘다 구주 오셨네. 행복하고 즐거운 성탄 보내세요. I love you. 성탄절이죠. 휴장입니다. 12월 26일 화요일, 카프로 제3자 배정 유상증자를 통한 매각 추진 보도에 대한 답변 제공 시기한입니다. 코엘패션 거래 정지됩니다. 회사 분할 합병으로 12월 26일부터 24년 2월 1일까지 아미코젠 추가 상장 있습니다. 770만 주. 12월 27일 수요일 원자력의 날입니다. LIS 53만 주, 자이언트 스텝 12만 주, 밀리의 서재 110만 주 보호예수 해제가 있습니다. 12월 28일 목요일 삼화전자 480만 주 추가 상장이 있고요. 메드팩토 1250만 주 추가 상장이 있습니다. AS텍 52만 주 보호예수 해제가 있습니다. 12월 29일 금요일 폐장으로 휴장을 합니다. 모두 고생하셨고 이번 주 주제는 AMD에 대해서 얘기를 하겠습니다. AMD 뭐하는 회사냐? PC와 서버용 중앙처리장치, 그래픽 처리장치를 설계 및 판매하는 팹리스 업체입니다. CPU는 인텔과 GPU는 엔비디아와 경쟁하는 유일한 대항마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AMD가 최근 엔비디아와 경쟁할 수 있는 신제품 대형 가속 처리장치 라인을 발표를 했죠. AMD 전체 매출을 보겠습니다. Gaming 부분이 32%, 네트워크용 칩, embedded 부분이 28%, 데이터 센터 부분이 23% 비중을 가지고 있습니다. MI300X는 H100 GPU보다 2.4배 더 많은 HBM을 탑재하고 대역폭도 1.6배 이상으로 더 큰 AI 모델을 구동 가능하다고 합니다. H100보다 60% 뛰어난 성능을 자랑한다고 합니다. 23년 4분기 데이터 센터 GPU 매출은 약 5,200억 정도 예상을 하고요. 2024년에는 2조 6천억을 넘어설 것으로 전망을 합니다. CPU 시장 점유율은 35%고요. 인텔이 현재 1위죠. 61% 점유를 하고 있습니다. AMD 제품은 가성비가 좋고 포토샵, 일러스트, 영상 및 3D 렌더링과 같은 작업에 적합하다고 하네요. 인텔은 고성능 gaming에 특화된 칩으로 알려져 있죠. 2023년 3분기 매출 58억 달러, 여기에 데이터 센터 매출이 한 83% 증가를 했다고 합니다. 12월 현재 수주한 MI 300 시리즈 물량은 25억 달러에서 30억 달러 정도 된다고 합니다. 우리 돈으로 2조 6천억 수준으로 보여집니다. 마이크로소프트와 메타에도 공급 가능성이 있다고 하네요. 2030년까지 전세계 반도체 투자 규모가 1750조 규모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나라 삼성도 2043년까지 해서 20년간 300조 파운드리나 시스템 반도체에 삼성이 투자를 한다고 합니다. 일본도 현재 190조 투자를 하고 있죠. AI 반도체 시장 점유율을 볼까요? 엔비디아가 뭐 압도적이죠. 2022년 기준입니다. 엔비디아가 92% 차지하고 있고요. AMD는 5% 정도 차지를 했거든요. 올해는 여기보다 조금 더 올라왔습니다. 비중이. HBM 시장 점유율입니다. SK하이닉스가 50%죠. 삼성전자 40%. 거의 하이닉스와 삼성전자가 다 차지를 하고 있습니다. AMD와 인텔의 구조를 볼까요? 처음에 격차가 많이 벌어져 있었는데요. 지금은 많이 좁혀져 있는 상태입니다. AI 시장 규모는 올해 195조에서 2030년 1750조까지 늘어날 걸로 보여집니다. 연간 36% 고속 성장을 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관련주를 볼까요? 삼성전자, 엔비디아에 이어 AMD에도 HBM3를 공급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하이닉스 MI300에 HBM2E를 공급을 한다고 합니다. SK하이닉스 올해 28% 역성장을 했죠. 근데 내년에는 58% 성장이 예상이 되고요. 2025년에는 24% 성장이 기대가 됩니다. AMD의 대장주죠. 매커스. AMD가 자일링스를 59조에 인수를 했습니다. 미국 자일링스의 국내 공급업체입니다. 매출의 90%가량이 자일링스 제품 판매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피에스케이홀딩스 HBM packaging 수행 중에 있고요. HBM 등 고성능 메모리 반도체 수요 증가로 관련 mass reflow 장비 수주가 확대가 되고 있습니다. STI ABM 기술을 보유를 하고 있고요. 반도체 접합 공정에 사용되는 reflow 장비를 생산합니다. 세정, 식각 장비, 검사 장비도 생산을 하고 있고요. 무연납 진공 reflow 장비를 개발해서 중국에 납품 중에 있습니다. 삼성 하이닉스에 납품하고 있죠. 넥스틴 HBM 제조에 핵심적으로 사용되는 edge trimming 장비와 검사 장비 통합 시스템을 개발했습니다. 세계 유일하게 2차원 imaging 기술에 기초한 장비를 또 개발했죠. 케이씨텍 웨이퍼를 화학적 반응과 기계적 힘을 결합하여 정밀하게 연마하는 공정인 CMP 장비 제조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HBM향 CMP 소재 공급 확대를 한다고 합니다.
이오테크닉스 레이저 annealing 장비를 만들죠. HBM향 레이저 커팅 장비 국산화에 따른 수혜가 예상이 되고요. 일본 장비사가 독점하던 grooving 장비와 stealth dicing 장비 시장에 진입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관련주는 여기까지 보시면 되겠고요. 다들 2023년 고생 많으셨고 올해 수익이 좀 안 나신 분들은 2024년을 기대를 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카카오톡, 카카오 채널은 절대 운영하지 않습니다. 저를 사칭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속지 마시고 돌아오는 2024년에는 모두 대박 나시길 바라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저는 추매언니 이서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